천오십 번이요. 직선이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P점을 지난다. K값에 관계없이라고 한다면요. 식을 K 뭐뭐 더하기 뭐뭐는 영 이런 식으로 해서 요 가로 안에 있는 계수와 상수에 해당하는 부분이 얘를 방정식으로 한, 생각한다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K에다 뭘 넣어도 다 영 되잖아. 이런 식으로 식을 바꿔주는 거예요. 그럼 얘 정리하겠어요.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y 플러스 오 케이 플러스 삼은 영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k를 중심으로 묶는 거니까 여기 k, k, k 갖고 있는 얘를 따, 따로 떼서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 한 다음에 k로 이렇게 묶어. 그 다음에 나머지 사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, 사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그럼 얘가 영이고요. 얘도 영이다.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, 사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 이런 식으로 식을 쓰면 되겠다. 뭐 아래에서 위로 뭐 그냥 이렇게 빼겠어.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, 그럼 얘는 지워지죠? 그럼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이 엑스는 이, x는 일이네. 그럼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되겠어요. 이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이니까 y는 칠 이렇게 나옵니다. 네. 그러면 기울기가 사이고 점 P를 지나는 직선의 y절, x절편을 구하시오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이 점 P는 관계없이 항상 P점을 지난다는 얘기는 뭐야? 잘 봐. 식을 이렇게 k 더하기는 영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내가 요 점, 요 식과 요 식을 연립해 갖고 푸른 값이 x가 일 콤마 칠이야. 그러면 얘는 일 콤마 칠 넣으면 여기가 영 되고 여기가 영 돼서 항상 성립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식은 일 콤마 칠은 반드시 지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이해됐어요? 어. 그러면 음, 한 점을 알고 기울기가 사야. 기울기가 사고 한 점을 알 수 있는 직선은 뭐라고 어떻게 만들어?
식이요?
어.
y 마이너스 칠
y 마이너스 칠
사 괄호
사 어.
x 마이너스 일.
그렇지. 어휴, 좋아. x절편은 뭐 어떻게 하면 x절편 구할 수 있어?
y에다가 영 넣으면.
그렇지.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죠? 그래서 x는 음, 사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나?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